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월요일 시장에 120만 주가 거래되며 2200원 내린 55,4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급락하자 HLB 또한 하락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627포인트 그리고 650포인트가 현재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HLB 일봉의 모습은 지난주 금요일 지지했던 종가지수 이평기준 연두색 5일선을 월요일 시가부터 이탈하며 시작했습니다. 코스닥 시가가 약 3% 갭하락 출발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HLB는 지켜주던 5일선을 이탈하며 시작했고, 그로 인해 5일선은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시가 갭하락 출발 후 이 프로그램 매수, 특히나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세로 5일선 잠깐 돌파를 했었지만 코스닥 지수가 시가를 한 번도 회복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하락폭을 늘리자 HLB 또한 그리고 외국인들이 코스닥 지수 이 하락을 따라가기 위한 프로그램 매도가 던져졌고 외국인의 매도가 던져짐에 따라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로 종가 최저가를 기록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외국인이 장 초반에는 이 프로그램 매수세로 양봉 하락폭을 줄여줬지만 코스닥 지수가 너무나도 계속해서 빠지자, 그리고 나스닥 실시간 선물도 계속해서 빠지자 어쩔 수 없이 HLB 주가를 하락시키는 모양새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프로그램 매도, 외국인의 매도가 이렇게 나왔지만 그리고 하락은 했지만 주말에 알려드렸던 가격 지지라인 이 55,000원 이 가격 라인을 지켜주며 끝이 났고, 그리고 장대양봉, 기준봉, 종가 이 부근 위에서 종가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로 인해 계속해서 6만원 그리고 53,000원 부근 이 작은 박스권을 유지하며 박스권 상단부 터치, 박스권 하단부 터치, 상단부 터치, 하단부 터치를 위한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HLB 주가 차트 괜찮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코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HLB 또한 방금 설명드렸던 가격 지지라인 그리고 캔들 지지 이 라인들을 깼다가 다시 회복하는 이런 패턴이 나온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해드리는 것이 코스닥 지수의 안정화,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 얼른 나와야 되겠습니다.
일봉상 5일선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 그리고 주봉상 종가지수 이평기준 빨간색 3주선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단 음봉 형태, 일봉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주봉상 모습에서 이 3주선, 빨간색 3주선 하나, 둘, 셋, 즉 3주째 이 3주선을 넘지 않으려고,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세력 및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 내에 이 연두색 5주선이 급격하게 내려올 텐데 이 5주선 터치 후 HLB 주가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3주선과 5주선, 즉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평선 저항선을 세력 및 외국인들이 이 프로그램 매수로 돌파하며 마감하는 것이 가장 좋은 상황인데 지수가 계속해서 급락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급격하게 터치 후 빠져버리는 이런 모습도 머릿속에 기억해 두십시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지수 안정화, 그리고 3주선 돌파 안착, 그리고 5주선 터치, 그 이후 5주선 돌파하고 안착, 의미 있는 가격 6만원 돌파 안착, 뭐 이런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 최근 몇 년간 주주와의 소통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주주들에게 했던 내용들이 결실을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FDA 간암 신약 승인이라는 이 결과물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계속해서 뭐 경미한 문제다, 보완 완료했다, FDA 승인이 확실하다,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주주분들에게 주식시장에 알렸었지만 최종적인 결과는 두 차례 CRL 통보를 받고 현재 승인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HLB가 주식시장과 이 주주들에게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결과물이 나와야 합니다. 이 결과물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PL 문서 여기에 1번 멸균이 CRL 사유가 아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이 문제점들이 미비하다. 그럼 서류상으로 빠르게 보완 완료 후 재신청 가능하다 보고 있고, 항서제약과 엘레바이 CMC 전문가 모두 동일하게 클래스 1을 예상하고 있다. 이대로 클래스 1을 통보받으며 승인이 앞당겨지는 또한 여기 타입 A 미팅도 필요 없다는, 진행할 이유가 없다, 뭐 이런 것을 명시했는데, 즉 승인 재신청 일정이 다소 앞당겨질 수 있다, 뭐 이런 것을 알렸는데, 이 내용대로 빠르게 일이 진행됨에 따라 클래스 1 통보를 받고 승인이라는 이 결과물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현재 HLB가 양치기 소년처럼 되어가고 있는데 부디 빠르게 HLB가 FDA 간암 신약 승인하는 이 결과물을 받고, 그리고 이 결과물을 받기 전부터 HLB 주가 퀀텀 점프하는, 즉 선반영으로 인해서 주가 차트가 미리 만들어지고 급등하는 이런 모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세력, 외국인은 현재까지 이탈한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들의 물량을 잘 확보했고 물량을 수익 극대화하는, 즉 급등, 대세 상승 이런 모습을 아직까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분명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키리라고 보고 있는데 계속해서 저와 함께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분 봉상 계속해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계속해서 HLB 주가가 그리고 차트의 모습이 하락하는, 그리고 저항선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만, 이 주가 차트의 흐름을 1분 봉상 잘 이해하신다면, 제가 가르쳐드린 것을 잘 이해하신다면 이런 흐름이 왜 나왔는지 잘 알고 계실 테고, 여러분들만 알려드리고 있는 제가 보라고 했던 그 내용들을 계속 장중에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급락으로 인해서 HLB뿐만 아니라 HLB그룹주가 전체적으로 하락하며 5일선을 다 이탈한 모습인데, HLB그룹주 자체적인 악재가 아니라 코스닥 급락 때문에 하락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안정화된다면 분명 다시 한번 5일선 회복하는 양봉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